저 계란빵 한 개. 감사합니다. 아, 약간 차가운데?
제가 이것도 늘려놓을게요. 칠 일.
네, 이 개월 칠 일.
맞아요.
원하는 메뉴를 선택하세요.
음.
아, 여기 있구나. 신분증 검사했어요. 야호. 또 찍어? 영상. 우와, 맛있겠다.
Oh my god!
아, 진짜 히터가 깨져버렸어요. 그래서 애들이, 애들이 있는 물이 차갑게 식어버려가지고 지금 전기장판 위에다 올려놓긴 했거든요. 나는 어떻게 자지? 일단 이렇게 바로 밑에 핫팩, 팩을 깔았고요. 경량 패딩으로 이렇게 잠깐 감싸줬어요. 살짝 손을 넣어보니까 물이 진짜 다행히도 미지근해. 좀, 좀 따뜻해질 것 같아. 그 다행이다. 안녕하세요. 어항 세팅했는데요. 백탁이 너무 지립니다. 진짜 억까 레전드다. 어항 깨졌음. <laughs> 다 식었어요. 너무 힘들어요. 사 주년 축하합니다. 여러분들에겐 행복한 하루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물집 잡혔어요. 난 이제 헬스인의 손이 된 건가?
좀 샜다, 양이. 우와! 계란장을 보여주면 국물을 이렇게 쏟게 됩니다. 얘는 오이무침 안 좋아합니다. 얘는 무나물, 무나물은 좋아합니다. 단백질. 오랜만에 낫또를 먹겠습니다. 계란장이랑 사골국이랑 그리고 집에 있던 멸치볶음이랑 아, 진수성찬이죠. 마지막 단백질. 아, 이렇게 뭐 볼지 고민... 아, 잘못 눌렀어. <laughs> 밥 먹으면서 볼 영상으로 적합하진 않은데. <laughs> 됐다. 빠바바바바바. Happy winter winter snow light.
从前我的信仰，只是在这偌大的皇宫。
헐. 어.
아 진짜 황당하네. 아 짜증나. 병아리가 구워졌는데? 병아리가 노란색이 아닌데? 아니 나 이런 색깔, 이런 색깔의 병아리는 처음 보는데? 이거 태닝 병아리인가? 리라쿠마에도 태닝이, 태닝을 했다고? <laughs> 헐. 제가 난시가 되게 심해가지고 렌즈를 껴도 완전 교정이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렌즈를 끼면 안 보여요. 안 보여가지고 제가 안경을 그냥 언제나 끼고 사는 건데, 그래서 약간 예쁜 거 보려고 가면 항상 안경을 낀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은 사실 한강에 올 줄 몰랐어. 제가 처음에 올 줄도 몰랐, 진짜 여기까지 내가 걸어서 올 줄도 몰랐는데, 아 이럴 거면 안경을 챙겨올 걸 이런 생각을 했는데요. 그 난시가 심하면 빛이 번지는 게 엄청 심하단 말이에요. 한강 밤에 오면 반짝반짝하고 예쁘잖아요. 그 예쁜 야경들이 번져가지고 더 예쁜 것 같아요. 눈이 나빠서 더 예쁜 걸 보게 됐다. 헤헤. 여기 있는 사람들 다 라면 먹는다. 나도 라면 먹을걸. <laughs> 이런 게 있네. 안 쏟았지롱. 자, 어제 하지 못했던 나니와단시 사 주년 축하를 지금 하겠습니다. 야! 정색. 어제는요, 제가 너무너무 마음이 안 좋았거든요. 마음이 힘드니까 누구를 진심으로 축하해줄 수가 없었어. 그래도 자기 전에 축하는 하고 잤는데요. 아무튼 어제가 나니와단시 사 주년이었잖아요. 제가 어제 케이크도 샀거든요. 출근하면서, 출근길에. 케이크는 김치냉장고에 넣어놔서 지금 약간의 김치 냄새가 나긴 하는데 그것이 한국인의 맛. 딱이다. 제 오빠와 함께. 근데 오빠라고 부르기 좀 그렇다. 낯간지럽다. 아무튼 이렇게 같이 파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사실 파티라고 할 건 없지만 그냥 저 혼자 나니와단시를 생각하면서 케이크를 먹는 것 뿐이에요. 어제 인스, 인스타가 아니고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했는데요. 머리를 너무 예쁘게 자르신 거예요. 이런 식으로 갈색 덥수룩한 머리를 유지를 하셨는데 이번에 좀 많이 자르셨어. 많이 자르시고 머리 색깔도 흑발이야. 어. 껌뻑 죽죠?
퇴근길에 그 유튜브를 본 거라 아 빨리 집 가가지고 어항 세팅 다 끝난 다음에 그리고 치킨도 시켰으니까 치킨 먹으면서 그거 다시 보기 보고 마지막에 케이크 이렇게 해가지고 해야겠다. 근데.
지나간 일, 지나간 일이고 슬픈 일이니까 그냥 넘어가고요. 넘어가고 저는 지금 기쁜 마음으로 케이크를 먹겠습니다. 짜잔! 채린이가 저를 위해서 나만을 위한 컵을 제작을 했어요. 이거를 이 순간에 써먹다니 진짜.
Good job!
지금은 다 에이아이로 막 하잖아요. 이때는 전부 하나하나 다 수작업이었어요. 평소에는 이 유혹하는 카드로 이렇게 뭐 이렇게 마시잖아요. 이렇게 마시면 내 눈에는 이게 보이는 거지.
너무 조용한데 나니와단시 노래를 틀면 안 되거든요? 저 유튜브에 영상 꽤 많이 올라가 있잖아요.
나니와단시 너무 좋아해가지고 혼자 일본 간 유튜브 영상이 꽤 있는데 그때 나니와단시 노래를 저 그 브금으로 썼다고 그 당시 자니스였던 소속사에서 제 영상을 엄청 신고를 했거든요. <laughs> 그래서 올리자마자 바로 신고에 의해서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그 초를 좀 줄였어. 초 줄여가지고 다시 올려. 그러면 또 신고에 의해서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내가 짜증이 나가지고 그냥 그 부분을 삭제를 했어. 근데 또 신고가 당하고 그 부분을 내가 다른 노래로 바꿨어. 근데도 신고를 당하는 거예요. 신고 한 네 번 당했어.
아무튼 나니와단시 사 주년 축하합니다. 짠! 드디어 케이크를 먹는다. 안 그래도 이런, 이거 뭐라 했지?
Oh my god!
편하게 먹을게요. 키리시? 키리시 케이크 한번 먹어보고 싶거든요. 음! 맛있다. 진짜 맛있거든요? 오천육백 원이거든요? 이거 케이크 하나? 진짜 싸지 않아요? 그리고 딱 크기도 딱 부담 없이 먹는 느낌? 여러분, 제가 원래 빵을 안 좋아했는데 최근에 들어서 다이어트 하면서 빵의 맛을 좀 들였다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사실 제가 올해 생일날 케이크를 하나도 못 받았거든요. 근데 그거는 진짜 내 친구들이 나를 너무 잘 알고 있다는 뜻이야. 근데 내 평생 케이크를 안 좋아했었으니까 그거를 너무 잘 아니까 친구들이 시연이는 케이크를 해줘도 잘 안 먹는다. 그리고 얘도 별로 안 좋아한다. 그러니까 시연이가 좋아하는 이런 걸 해주자. 차라리 얘는 밥을, 밥을 해줘야 된다.
약간 이렇게 생각을 해서 올해는 케이크를 진짜 아예 못 받았어요. 근데 하필 올해부터 제가 <laughs> 케이크를, 케이크와 그 빵의 맛을 들렸었거든요. 그래서 내심 어 진짜 나 케이크 못 먹는 건가? 라는 생각을 하면서도 동시에 제가 여태까지 쌓아온 나의 캐릭터가 있잖아요. 그래서 아 여기서 케이크 먹고 싶어하면 약간 캐붕이고 약간 아쉬워하면 또, 또 하나의 캐붕이니까 한편으로는 진짜 감동이었어요. 진짜 내 친구들이 나를 너무 잘 알고 있구나 라는 생각. 그래서 지금 겸사겸사 나니와단시를 축하하면서 동시에 제 생일도 다시 한번 축하하며 지금 케이크를 먹는 중입니다. 근데 진짜 맛있다.
어제 먹었으면 더 맛있었겠다. 왜 김치, 김치 냉장고에 넣어놔서 약간 그 김치 냉장고 맛이 나요. 음, 뭔 말인지 알죠? 근데 지금 내려놓을 생각을 안 하는데 나? 맛있는데? 나, 나 이거 다 먹을 수 있는데?
아, 근데 여기 진짜 케이크 맛있다. 진짜 제가 이만큼 먹었어요. 그래, 퍼스트콘 보자. 퍼스트콘이 진짜 퍼스트콘이 진리. 아, 너무 이쁘다. 밥하지 마. 내가 할게. <laughs>
아, 너무 예뻐요.
아.
誰かじゃなくて君がいい。世界でただ一人初めて来たそんな気持ちはもうほどに誰からと離さない。君だけ君だけ。
어머. 네. 너무 예쁘다. <laughs> 애기. 드디어 먹습니다. 안녕. 이 두 개가 오천팔백 원. 진짜 장난 아니다.
노래가 너무 벅차오르네. 오늘 며칠이야? 십오 일? 아씨.
어, 나 햄버거 왔다.
자기가 음성하면 될 걸 뭐 우리 보고 말하지 말래.
조용히 해주시고요.
어, 무슨 우리는 늘
저는요, 불고기 버거를 먹겠습니다.
와. 맛있게 먹으세요. 거야? 종이를?
응?
맛있겠다.
아, 나 입에 이렇게
영화 보면서 먹는 게 아니고 다 먹고 영화 봐. 난 심지어 진짜로 내가 방 팔려고 그 왓챠 들어가서 그 하이큐 프로젝션 연극 하이큐 이거 검색해서 왓챠 파티 만들기 직전이었는데 한 명 안 들어온 거 누구니? 이거 혹시 이 배속 해도 돼요?
김장김치, 보쌈. 잘 먹겠습니다.
이거는 초코케이크 뭐 이런 식으로. 아, 누가 어느 케이크 받을지 보자. 어디 보자. 캐롤라인 어느 번호죠? 오케이, 그럼 그러면 이렇게 뺑뺑 돌 필요가 없잖아. 이 사람들이 그냥 힘들게만 한 거잖아. 그냥 뽑기로 뽑으면 되는 거 아니야. 숫자만 뽑으면 되는 거야. 이렇게 뺑뺑 돌아야 될 이유가 뭐가 있지? 루이스 시장님의 동굴 당근빵. 식이섬유가 듬뿍 들어가 있어요. 아, 기가 빼라. 에밀리는 캔에 숙성된 버번 버터크림이 올라간 통통한 초콜릿 컵케이크. 위스키 케이크야? 나이스. 초콜릿 시럽과 크림 딸기 설탕 로그 케이크입니다. 이건 맛있어 보이는데? 딸기 설탕 케이크? 로그가 뭐야? 뭐죠? 안 돼. 다음 준비 케이크는 에밀리의 유기농 레드.